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말씀이 우리 오늘 하루의 귀한 생명의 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우리 아버지 되시고 인도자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앞서 주님의 능력과 사랑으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여 지내길 원합니다. 바쁘고 분주한 때에 주님 손 붙잡고 우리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바라볼 때마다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평안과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그 귀한 은혜 나누며 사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한 장은 로마서 1장입니다. 16절과 17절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부터 로마서를 묵상하는데요. 로마서 1장부터 16장 마지막까지 우리가 기억하고 이 말씀을 대하면 좋을 세 가지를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특히 로마 교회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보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설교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이 로마 교회에는 유대인과 로마인들이 함께 예수를 믿던 교회였습니다. 그러니 서로 다양하기도 하고 귀하기도 했지만 갈등도 있었고 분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모두를 위한 구원자이다라는 말씀을 설명하십니다. 또 모두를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스라엘의 메시아이다라고 유대인을 위해서도 로마인을 위해서도 설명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로마서 전체는 우리가 믿음과 구원에 관한 말씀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십니다. 크리스마스 때 예수님이 오셨고 가르치셨고 치유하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한 이야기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그 예수를 왜 믿어야 하지? 그리고 어떻게 믿음으로 구원을 얻지? 라고 풀어 해석해주는 모두를 위한 복음이 로마서입니다. 세 가지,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 로마인과 유대인을 모두를 위한 복음, 그리고 예수를 왜 믿고 어떻게 구원을 받는지에 대한 해석이 이 로마서에 담겨 있습니다. 로마서 1장 말씀 중에 우리가 잘 알고 그리고 사랑하는 구절을 우리가 오늘 읽었습니다. 1장에는 복음에 관해서 얘기합니다. 복음을 반복합니다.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반복합니다. 복음은 복된 소식입니다. 들으면 기쁜 소식입니다. 너무너무 좋은 하나님의 말씀 복음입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우리에게 복이 되지요? 무엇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지요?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그 소식은 예수입니다. 첫 번째, 복음은 예수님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앞에 2절에 보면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구약 성경에서부터 출애굽, 그 이전의 창세기부터 유다 역사를 통해서, 그리고 돌아와서 시편을 통해서 그 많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복된 소식을 전해주는데 아들을 보내신 겁니다. 성경은 그 약속에 관한 겁니다. 정말 약속대로 3절에 보면 유다인 가운데 다윗의 혈통 중에 그 아들이 오셨고, 혈통적으로는 다윗의 자손이었지만 실제로는 4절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죽으셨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우리 구원자로 보내주신 예수님, 이게 기쁘고 복된 소식 첫 번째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이 소식을 모르는 사람은 복된 소식을 듣지 못한 겁니다. 이 소식을 듣고도 거부하거나 마음 관심이 없는 사람은 기쁨과 소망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보내셨고 이 땅에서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복된 소식이다. 두 번째, 이 복음은, 즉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십니다. 무슨 능력이요? 16절에 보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능력이고 유대인에게, 헬라인에게, 모두에게. 어떤 능력입니까? 구원을 주시는 능력. 구원을 주신다는 것은 구원은 항상 어디에서 어디로 가 있습니다. 왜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줬다라고 했을 때 물에 있는 사람을 건져내는 거잖아요. 구원은 예수님의 능력은 사람이나 우리가 이룰 수 있는 노력이나 시간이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복된 소식이에요. 어디서부터요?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주시는 능력입니다. 복음이죠. 죄인인데 의인으로 바꿔주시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복음입니다. 자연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되게 하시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기쁜 소식입니다. 생로병사 지내야 되는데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하시니 능력입니다. 이 능력은 유대인에게도 능력입니다. 옛날에 믿었던 그대로 그냥 그 옛날 이야기 아니라 진짜로 이루어져서 유대인에게 능력입니다. 헬라인, 로마인에게도 능력입니다. 똑똑하고 계산하고 노력하고 뿐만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입니다. 주님이 복음입니다. 그 복음이 능력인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복된 소식이고 그래서 기쁜 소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가 복음이고 이 복음은 구원의 능력이 돼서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17절에 복음을 믿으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믿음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에 이르게 하는 건 믿음밖에 없어요. 애쓰고 힘쓰고 108배를 하고 도를 닦고 돈을 모으고 성공하고가 아니라 믿음은 그냥 믿음인 거예요. 그리고 믿음만이 우리를 구원에 인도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복음입니다. 예수가 의로우니까 우리가 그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도 구원받고 예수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밖에 없다. 믿음이 제일 중요하다. 십자가는 예수가 지셨으니까 우리는 그 십자가가 우리 십자가가 되려면 믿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죽고 예수가 부활하셨으니 그것을 믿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다시 살고.
유대인에게 오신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셨어요. 어떻게 해요? 믿을 때에 메시아가 되고 우리 모두를 위한 구원자가 되시오. 믿을 때에 믿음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예수가 복음인데 예수가 구원해 주시는 능력이 있고, 그리고 우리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으니 복음이 됩니다. 그러면 한 가지, 믿음이 제일 중요하겠네요. 예수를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기쁘고 행복한 소식이겠네요. 우리 스스로에게 오늘 다시 묻고 다짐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제일 중요하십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로마인이든 아니면 유대인이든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셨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니 지금도 믿음이 제일 중요합니까? 그러면 믿음이 흔들리면 제일 중요한 게 흔들리는 거네요. 그러니까 믿음이 흔들리면 안 돼요. 믿음이 약해지면 제일 중요한 게 약해지는 거네요. 믿음이 약해지면 안 됩니다. 믿음이 의심이 된다, 믿음대로 살지 못한다, 제일 중요한 거를 놓치는 거네요. 우리가 중요하면 내 일을 위해서, 그러니까 나의 일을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고할 수 있어요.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 주말을 위해서 준비를 해요. 그건 하는데 믿음을 중요하면 믿음을 위해서 무엇을 하십니까? 자녀들이 중요해요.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믿음이 중요하면 믿음을 위해서 무엇을 하실 수 있으십니까? 제일 중요하게 믿으면 우리 마음과 시간과 손과 발이 제일 중요하게 여기고 사는 믿음, 그것이 믿음의 사람, 그것이 예수를 복음으로 따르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복음의 능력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가 우리에게 복된 소식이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믿음을 제일 소중히 여기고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사는 일이 우리에게 제일 소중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로마서 말씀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